대체로 정말 아침 일찍 가거나 아니면 저녁 늦게 가시는 분들이 많아요.
맞아요. 비행편이 그렇게 편성이 되어 있어요.
저도 사실 이때 제가 지금 라디오 디제이를 하고 있는데 끝나고 간 거예요.
저녁에.
아,
스타일이 완전 다를 것 같아요.
벌써 뭔가 짐이 많네요. 네.
이렇게 입국홀로 나오면 막 플랜카드로 막 이렇게 반겨주고 막 이러실 줄 알았는데 아무도 날 반겨주지 않았어. 저에게는 시간이 금 같으니 저는 그냥 편하게 택시를 타도록 하겠습니다.
어, 밤에 와가지고.
아, 시작부터 달라요, 두 분이.
음.
직장인 분들 같은 경우요, 반차 써가지고 이제 비행 오후 늦게 도착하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오히려 시간 버리는 게 더 아깝다.
오!
근데 어딜 가야 되는지는 제가 이걸 열어봐야 되는데
오.
뭐, 뭘 열어봐요?
아, 뭘 열어보시는 거예요?
안에 있는데
아,
키트, 키트.
이거 한 장만 있는 이게 뭔지.
뭐 그 많은 내용들은 없네요.
<laughs>
요새는 중국어를 할 줄 몰라도 다 알아낼 수 있는 방법이 있다는 거.
핸드폰이 있으니까요. 맞아.
사진으로 찍어서 그냥 바로바로 해석을 해줍니다.
딱 나왔다.
이거 자체가 주소였구나. 백대만 타이페이시 중정구 시민대도 일단 백호. 아니, 길치라도 괜찮아 인데 내가 이걸 찾아내면 너무 쉬운 거 아닌가?
오, 자신만만하신데요.
<laughs>
택시기사님이 알아서 해주시겠지.
아, 이것도 좋아, 좋은 방법이죠.
아, 네, 카드. 아니, 왜 제가, 어, 이거 보여주면 되니까.
네, 여기로 가주세요 하면 되니까.
그것도 방법이에요.
택시를 타보자.
Yeah, hi.
Hi, uh, I'm actually, I don't know where I'm going right now.
Where want to go?
오.
Uh,
I'm on a small mission, and uh, this is my address,
영어를 진짜 잘하시네요.
uh, this Taipei main station.
main station.
Yeah, in the city center.
So how do you read this? 중,
中正区
中正区
市民大道一段一百号。
市民大道一段一一百号九十七号店。
Yeah，店。Yeah，
어, 쉽지 않네요.
그래서 치트키를 썼습니다. Uh, can you actually read it for me one more time? <laughs> Let me record you.
되게 도구를 많이 사용하시는 편이시군요.
台北市中正区。
와, 녹음은 진짜 신박하네요. 원래 대부분 이렇게 보, 예,
어, 진짜 그냥 읽게. 어.
음, 그러게.
보여주시고 이게 잘 안 될 경우가 있는데
Okay, thank you.
Thank you. <laughs> The first car.
Okay, the first car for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I
어, 순조롭게 택시까지.
I need your help. <laughs> 도와주세요. 救命啊.
쭈밍하는 도와줘가 아니라 살려줘 느낌인 것 같아요.
살려줘.
아, 그래? 아, 그래요? 기사님이 그래서 뭘 살려달라는 거지?
아, 네.
찌우밍의 밍이 생명할 때 명이에요.
아.
아.
자, 탑승을 하겠습니다. Uh, I need to go here. 어, 你知道这台北市中正区
台北市中正区市民大道一段一百号九十七号店。
一段一百。Okay, thank you.
아니, 이거 팁, 꿀팁이네요.
트로케 뇌섹남.
아.
아.
From from the airport, airport to city, how long does it take?
Forty, forty-five.
forty minutes. forty minutes. Oh, about.
About, uh, about.
역시 돈의 맛이네요. 훨씬 금방 갈 수 있네요.
그러니까 여기는 삼, 세 시간 걸렸는데 여기는 사십 분이면 가는 거잖아요.
그니깐요. 빠르게.
나도 택시 탈 걸.
<laughs>
Sorry, I speaking English a little.
It's okay. It's okay. I can I can understand Chinese a little. 你说 in 中文，我说 in 英语，好吗？
英语。好啊。
<laughs> 어.
<laughs> you, you are speaking Chinese very good.
No, no, no.
손태진 씨는 오 개 국어를 하신다고 들었거든요?
<gasps>
사실이에요?
아, 그냥 생활 용어 정도는 예, 어느 정도 한다.
어, 멋지다.
그럼 그 언어 중에서 그래도 가장 자신 있는 언어, 한국어를 제외하고는 뭐가 있어요?
그래도 영어가 가장 편하지 않을까.
아.
근데 이게 또 저희가 보기 전까지는 믿을 수가 없으니까.
길치를 근데 영어로 뭐라 그러지?
어.
아니, 그 단어가 있나?
Road loser 뭐 이런 건가요?
<laughs>
Road loser요?
Road loser 괜찮네요.
길치, 진짜 길치는 진짜 영어 뜻을 모르겠네.
아, 근데 road loser일 수 있겠다, 진짜.
네, 그럴, 그럴 수도 있는데, 어, 그러면 Welcome to our new program here.
어.
This is E N A, uh, 길치라도 괜찮아. Uh, I hope this goes worldwide, and uh, I hope to see you when we come to your country someday.
어, 근데 발음
와.
아.
진짜 좋으신데
어, 그러게.
멋있다.
길치라도 괜찮아도 영어 발음으로 하시네요.
길, 길치라도 괜찮아.
길치라도 괜찮아. 네.
예. 这里可以，可以啊。
这里可以。You
육만, 육만 원?
육만 원?
Cash, please.
아,
아, 너무 비싸다.
내가 있는 데가 어디지? 저는 지연, 지연이처럼 뭔가 주소가 아니었던 것 같아요. 그냥
아, 저 주소 맞지 않나요? 따고님?
주소, 네, 주소 맞아요.
주소가 아니고 약간 느낌이 약간 포장마차 어디 뭐 어떤 거리에 있는 몇 번 약간
아.
아, 정말?
이런 느낌이어서 왔는데 제가 방금 봤을 때 백화점인지 완전히 고속터미널 지하상가 같은 데가 있네. 아! 아! 아, 이게 이게 그 상, 그 상가마다 이제 번호가 있잖아요. 아마 구십칠 번을 찾는 게 아닐까. 이거 너무 순조롭게 가는 거구만.
오.
시티몰.
그렇지. 여기 다 여기 백 호, 백팔십칠, 백팔십육 이렇게 있네.
어, 근데 똑똑하다.
지하상가 같은.
와, 여기를 찾았어요? 나는 한국이어도 못 찾아, 이렇게 하면.
그래서 백, 아,
와, 지하상가 진짜 크다.
진짜 크네.
진짜 커요.
와.
칠. 여기 어디지?
저희가 그 타이베이 메인 스테이션 있잖아요.
네.
네.
거기 지하에 있는 곳이에요.
시티몰.
진짜 정확히 그 딱 고속터미널 지하상가.
지하상가.
근데 진짜 크잖아요.
아.
맞아요. 아, 근데 너무 크긴 크다. 나도 못 찾을 것 같은데, 저기는.
그러니까 저거는 형, 저건 못 찾아도 인정할게요.
지하상가 쉽지 않죠.
여기서 구십칠. 저기 향해서 가면 됩니다.
와, 찾으셨네요, 잘.
근데 저기라는 걸 안다는 것도 되게 신기하다.
저거를 찾아서 오라고 한, 하는 사람이 문제야.
어.
근데 저기에서 내가 흔들렸어. 구십칠 호 딱 찾았는데 번역을 했는데
음.
어?
어?
중화세계 역경협회에 저희가 갈 일이라고 뭐가 있어?
어, 가늠이 안 되는데 어딘지?
칼치료? 제가 이게 잘못 온 줄 알았.
그러니까 번역이 잘못된 것처럼 느낄 수도 있겠는데요?
음.
역경협회.
칼치료가 뭐예요?
역경.
고난과 역경.
잘 모르겠어요.
역, 고난과 역경의 그 역경이 아니고 우리가 사주팔자의 그런 명리학 이런 것들이 써진 제일 처음에 서적이 주역이라는 책이에요.
아.
아,
그, 그거를 역경이라고 해요.
그렇구나. 그럼 책이네요, 책.
네, 네, 책 이름.
그게 왜 지하상가에 있는 거예요?
옛날 이제 보시, 보시면 보시면.
<laughs>
세계 역경... 아, 이게 맞는 건가? Can you help me? I'm looking for a place. 我不知道这里是哪里。
오!
오.
와, 뭔 이개 국어를 동시에 해보네요.
그러니까 진짜 멋있다.
啊，我们这里是一三四，那九十几号应该往后吧。
Oh, thank you.
다행이다. 그래도 누가 도와주셔서 다행이네요. 네.
백사십에서 백삼십. 제가 봤을 때 저 어머니가 엑스맨이었어요.
뭐야, 잘못 알려주신 거예요?
네.
아, 착각하셨나 보다.
덕분에 여기 제대로 투어합니다. 자, 구십칠.
아, 근데 너무 어렵긴 하다.
네. 와, 삼십 분째.
삼십 분째.
어떡해.
근데 여기 사이에 있다고 하는데. 아니, 맞는 것 같긴 한데.
아니, 택시 타고 육만 삼천 원 주고 택시 타고 가서 뭐해?
<laughs> 왜 탄 거예요, 택시?
네.
아니,
그, 그 거리나 그 거리나 똑같아졌네.
제가 약간 좀 헤매가지고 늦은 것 같아요.
따고님도 꽤나 기다리셨겠어요.
아, 예.
어?
여긴가요?
구십칠. 이거 뭐 하는데요?
이거 우연히 찾은 것 같은데, 이거는?
구십칠. Hi. This place is here?
어?